안녕하세요. 큰돌농장입니다. 아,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어, 양파를 심고 난 후에 이 관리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 양파를 어, 심고 난 후에 이 관리를 잘못해주면 이 서리발 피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또 어, 이 양파가 겨울에 얼어 죽을 수도 있고 또 순양파로 어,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 어, 예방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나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아, 그럼 우선 어, 양파 서리발 피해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 어, 양파는 서리발 피해에 어, 마늘보다 더 취약합니다. 이 마늘은 심을 때 이 깊이가 어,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지만 어, 양파는 그거보다 더 어, 낮게 심습니다. 그게, 어, 깊이 심으면 좋지만 어, 깊이 심어 놓으면 어, 양파 구가 어, 커지지 않기 때문에 어, 이 순양파하고 거의 그 비등한 어, 크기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깊이를 조금 낮게 심거든요. 낮게 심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 서리발 피해를 입을 수가 있는데요. 이 서리발 피해가 어떤 것인지를 어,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리발 피해가 어떻게 오는 게 서리발 피해인지를 어, 이야기를 어, 먼저 나눠보겠습니다. 이 서리발 피해는 어, 땅이 얼고 녹으면서 녹으면서 이 땅이 뜹니다. 땅이 이렇게 떠요. 뜨면서 이 뿌리가 뿌리가 이 땅을 딱 잡고 있어야 되는데 이 뿌리가 땅을 못 잡고 이 바깥으로 나오는 겁니다. 뿌리가 뿌리가 바깥으로 나와서 어 이게 보기에는 어 이게 서리가 내린 것처럼 허옇게 이게 나온 상태를 이 서리발 피해라고 그러는데요. 이 서리발 피해를 한번 입게 되면 어 그냥 보통 일반 일반적인 어 양파보다는 어 이 성장 속도가 상당히 늦습니다. 그리고 또 어 이 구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이 서리발 피해를 어 보지 않게 그 예방을 하는 게 어 더 어 중요합니다. 양파를 심어 놓은 후에 일주일 정도는 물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일주일 정도는 물을, 어, 양파는 또 물을 상당히 좋아하는 어, 작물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어, 물론 이제 배수로는 확실히 확보를 해야죠. 그렇게 해 놓고 나서 어, 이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 대가 조금 이렇게 누워있던 대가 조금 씁니다. 이렇게 이렇게 쓰면 그때가 이제 이 뿌리가 조금 어, 활짝이 될 때거든요. 살짝 될 때입니다. 그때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이게 뿌리 활착이 잘 되고 대가 빨리 서라고 질소 비료를 많이 주면 안 됩니다. 질소 비료를 많이 주게 되면 얘네들이 또 순양파로 발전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어, 질소 비료를 많이 주지 마시고 어, 물 관리를 해준 다음에 어, 이게 뿌리가 조금 내려온, 내려올 시기가 십오 일에서 일주일 그 상간이거든요. 그 상간쯤 되면 어, 이 대가 좀 섰을 때 양파를 심어놓은 주변에 이 북을 주십시오. 어, 너무 두껍게 어, 북을 주지 마시고 어, 북을 줄 때는 어, 일 센티미터 정도 좀 되게 좀 어, 북을 주십시오. 그러면 어, 이 서리발 피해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방법은 이 부직포를 덮어놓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부직포를 덮는 거는 아직 시기가 좀 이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이 지금 저희 이제 중부지방인데요. 중부지방에는 한 십이월 달쯤 돼야만 이제 부직포를 덮을 시기가 됩니다. 그때 어, 부직포 덮는 이야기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양파 밭을 만들 때에는 어, 한 달 전엔 필히 만들어야 됩니다. 늦어도 이십 일 전에는 어, 만들어야 되는데요. 어, 이, 어, 양파밭을 만들 때 어, 유기질 퇴비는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어, 비료를 넣을 때는 어, 질소 함량이 적은 어, 비료를 넣어 주시고요. 어, 토양 살충제는 필히 넣어야 됩니다. 토양 살충제는 필히 넣어 주시고, 어, 거기에 이제, 어, 덧붙어, 어, 이 은행 알을, 은행 떨어지는 은행 알을, 어, 주워다가 여기다가 뿌려 주십시오. 그거를, 그걸 뿌려주면, 어, 물론 이제 토양, 어, 살충 효과도 있습니다. 토양 살충 효과도 있지만 그렇다고 토양 살충제를, 어, 안 뿌리면 안 됩니다. 예, 뿌리는데, 어, 이 은행 알을 뿌리는 이유는, 어, 이 두더지가 오는 거를, 어, 방지, 방지하기 위해서, 어, 이 은행알을 뿌리는 건데요. 두더지가 창고로 오게 되면, 어, 이 서리발 피해나 아니면 동해로 인한 피해보다 훨씬 더 심각한 피해를 입게 됩니다. 어, 이 두더지가 이 마늘이나 양파 이 밑으로 이렇게 파고 지나갑니다. 파고 지나면, 지나가면, 어, 이 그 양파나 마늘이 붕 떠요, 위에. 그 밑으로 이제 파고 지나가기 때문에 위에 뜹니다. 그러면 그 위에 있는 애들은 다 말라 죽습니다.
겨울에는 얼어 죽든지 아니면 말라 죽습니다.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이 두더지를 어, 못 오게 해야 됩니다. 어, 토양 살충제를 뿌려주면 뭐 두더지가 어, 안 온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토양 살충제 뿌려줘도 어, 두더지는 참고를 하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토양 살충제를 어, 아주 뭐 진짜 갖다 부으면 모를까 그렇지 않고 이게 그냥 일반 밭에다 뿌리는 식으로 뿌리면 어, 그래도 두더지는 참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 이 은행을 이렇게 뿌려 놓으면 얘네들이 어, 두더지가 참고를 어, 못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두더지를 어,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 은행, 은행을 갖다 뿌려주면 어, 올해는 어, 양파도 어, 대박 날 수가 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큰돌 농장이고요. 어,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